안녕하세요. 조현디입니다. 자, 오늘 가서 받아요. 오, 사계절 스테이지 타워. 이번에는 가을 한번 올라가 봅시다. 근데 왜 나는 처음부터 왜 이백이부터 시작이야? 이 판 때 한번 봤었죠. 내가 점프했는데 이백이 스테이지까지 다 떴던 거야. 그래서 이백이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 와이! 어, 떠져, 떠져도 괜찮아. 떠져도 괜찮아요. 왜냐면, 왜냐면, 스테이지 이백십칠. 아, 뭐야. 아, 뭐 반대로 왔어. 아, 여기 아니야. 무조건 여기다. 저 이백십칠. 아, 반대로 와버렸네. 백이십. 아, 이거 너무 쉬워서 이, 금방 이백이십 나와버렸어. 와, 이러다가 겨울까지 다 깨겠는데? 저,
진짜 안 쓴 거야?
어, 아니, 아니, 이런 거 진짜 너무 어색하잖아. 사십사. 근데 이렇게 어떻게, 아, 여기다. 십오, 백삼십육, 칠, 웃기다. 인생은, 인생 왼쪽. 우후. 이, 여러분들, 금방 이백삼십구 있으면 사십구 앞이다. Oh yes. Oh yes. 점프맵은 너무 쉬워. 대신 금모타 도전자 타워, 금모타 하드모드 도전자 하드모드가 제어도. 금모타 이지 모드는 좀 쉬워. 왜냐면 이지, 쉬움이잖아. 사십오, 사십육,
올려요?
네. 사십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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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야, 어, 아, 그래도 괜찮아. 피가 있어. 육십일, 오사, 오사.
오십오, 오십육. 아, 그거 아니네. 오케이, 오십육. 이거 오름이, 아, 이거 오름이네. 네, 한 번에 뛸 수가 있어. 그거, 여러분들 그거 히오리도 됩니다. 아, 히오리 됩니다, 이거. 히오리 수분간 막혀있어, 이거. 막혀있어. 여러분들, 이 영상 보고 히오리는 불가능합니다. 이 영상 보고서는 히오리는 불가능합니다. 투명 발판이 있었어. 이거 뭐야? 육십이, 구, 오, 이십육, 오, 칠, 팔, 육십구, 아우, 뭐야. 방금 이거 왜 끼웠어? 아, 슈퍼트락. 아, 슈퍼트락 있으면 그렇게 된 거야. 어, 뭐야? 야, 이거 한 발 점프 뛰는데? 이건 안 되는구나, 절대. 이렇게 된 거 같은데? 아파트먼트 하면 된 거 아니야? 아, 이건 불가능. 칠십. 아, 이거 오룹이다. 나 오룹. 나 오룹 잘해요. 오룹, 오룹. 저 오룹, 저 오룹 한다니까요. 칠십이. 금모타 오룹하는 영상 여러분들 봤죠? 금모타 오룹하는 영상, 그, 금모타에 오룹했잖아. 지름길. 칠십구, 이백팔십, 이백팔십일, 아, 이백팔십이. 또 반대로 왔네. 사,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육. 보너스, 아까 보너스 타임이었어. 구십이. 아, 투명 블록인데? 삼, 내가 야, 야, 히프트라, 재수 좀 해야 돼. 구, 삼백, 와우. 또, 또 왔습니다. 어, 진짜 바로바로 눈사람, 눈사람이 보여줘. 이건 다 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아셨죠? 그럼 다음 편 갑니다. 그럼 구독자 사백면, 구독자 삼백이십 명 되면 다음 편 갑니다. 그럼 안녕!